지금 서로 치고받고 엄청 뭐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죠. 자, 일단 엠엘비 메이저리그 미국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야구 적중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좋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캔자스시티랑 미네소타 경기인데요. 일단 양, 양 선발 투수가 하위권 중에서도 최하위권 투수예요. 예, 진짜. 그리고 최근 폼도 너무 안 좋고 그냥 일 이닝부터 엄청나게 두들겨 맞는 그런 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도 잘 못 넣, 아니, 그런 투수라고 보면 되고요. 스트라이크 자체를 잘 못 넣는 투수예요. 양 선발 둘 다, 둘 다. 그래서 이번에 빠따가 캔자스든 미네소타든 터질, 둘 다 함께 터질 가능성이 높고 팔 점 오 기준이라면 좀 높은 기준점을 주긴 했는데, 왜냐면 해외는 칠 점 오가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배트맨이 항상 기준점을 이렇게 양아치처럼 잡지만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메리트값 분석을 통했을 때 오버를 바라보는 게 상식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아요. 이건 자유경쟁 시장과 독점 시장의 차이 때문이고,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예, 호구 잡으려고 한 방울이라도 피를 빨아먹으려고 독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베팅 시스템을 저, 대한민국 정부 기관이 독점하고 있죠. 외국은 그런 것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다 민간인들이 베팅 회사를 차려갖고 서비스 경쟁을 하기 때문에 배당도 좋고 경기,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좋고 베팅할 수 있는 시간도 이십사 시간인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양아치들한테 분석표 받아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면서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에서 허우적대다가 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방법, 하루에 최소 삼천에서 많게는 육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초강승부, 그리고 백 배짜리 초고, 초강, 초강, 초고배당 이런 거 받아보고 수익 함께 즐기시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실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 목요일, 오늘도 가-, 초강승부 적중했죠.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 바르셀로나 승, 엘에이 다저스, 엘에이 다저스 승, 초강승부 적중했고 내일도 한번 적중해 보겠습니다. 자, 축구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토트넘하고 프랑크, 프랑크푸르트 경기인데요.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린다는 거, 이렇게 근거자료. 저는 양아치들처럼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누구 프렌, 누구 오버, 누구 언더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그런 건 세 살, 네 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고 동네 똥개새끼들도 할 수 있고 여러분도 할 수 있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 자료도 드립니다. 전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고 과탑이었어요. 일 등. 수석이었기 때문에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 배짜리 초고배당 다 적중한 거고요. 이렇게 다양한 고배당 드리고 하루에 최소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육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 그냥 강승부가 아니라 초강승부도 드리고 있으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자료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특히 대한민국의 처자식 있는 아저씨들을 위해서 이걸 시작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예, 피 빨리고 별풍선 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토트넘하고 프랑크푸르트 경기인데요. 이거는 자, 영상에서는 그냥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제게 문의를 하셔서 조합 그리고 데이터를 받아보는 게 의미가 있어요. 영상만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면은 평생 적자 인생이에요. 자, 토트넘하고 프랑크푸르트 경기인데 이건 오버를 가야 됩니다. 승무패 다 걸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프랑크푸르트가 아무리 원정이라고 하지만 최근에 폼이 상당히 좋고요. 득점력이 상당히 물올라 있습니다. 토트넘보다 훨씬 기세가 좋고요. 하지만 토트넘이 체급적으로 확실하게 객관적인 전력이 한 단계 위에 있고요. 또 홈에서만큼은 득점력이 올라가는 토트넘, 토트넘이기 때문에 누가 이기든 이거는 최소한 세 골은 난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이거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베티스랑 아, 야기엘로 경기인데요. 이건 베티스 승 가야죠. 베티스가 최근에 바르셀로나랑 무승부를 거뒀죠. 일 대일 무승부. 그거 제가 스코어까지 정확하게 예측했죠. 지난 영상 보세요. 바르셀로나가 무승부 난다고 제가 영상에서 정확하게 강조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베티스랑 정확하게 일 대일로 무승부 났고 베티스가 이번 경기 일반승은 무조건 해줄 걸로 보입니다. 베티스가 최근에 공격력이 좋은 게 아니라 수비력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홈에서 거의 많이 먹혀도 한 골이에요. 많이 먹혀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승은 무조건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레기아 그리고 첼시 경기입니다. 이거는 첼시승 가야죠. 첼시가 원정에서 약하다고 하더라도 이건 체급 차이가 한 이 점 칠? 예, 이 점 칠 단계 정도는 체급 차이가 난다고 봐야 돼요. 레기아가 득점력이 상당히 좋은 팀이지만 난타전을 즐겨하는 팀이기 때문에 첼시처럼 수비력이 완전히 체급, 체급이 다른 그런 팀을 만났을 때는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첼시승 배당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가십시오. 해외 배당 미친듯이 폭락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예, 그렇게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리옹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인데요. 리옹이 프랑스 리그 팀답지 않게 득점력이 상당히 좋은 팀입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객관적인 전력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서로 치고받는 난타전으로 빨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옹도 그렇고 맨유도 그렇고 난타전을 즐기는 팀입니다. 이거는 승무패를 거르고 오버로 가는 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예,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적중 인증하고 있고요. 전세계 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입니다. 못 믿겠으면 지난 영상 적중 인증 다 보시면 되겠고요. 전 양아치들처럼 어, 베팅 금액 싹 가리고 어, 뭐 실제로 베팅하는 것처럼 이렇게 사기치지도 않습니다. 자, 인디애나랑 클리블랜드 경기인데요. 클리블랜드의 주전 대부분이 빠집니다. 갈란드 빠지고요. 미첼 빠지고요. 어, 트러스트 빠지고요. 모블리까지 빠집니다. 주전 대부분 중요한 주전들이 싹 다 빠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클리블랜드가 싹 다 빠지는 이유는 일 위를 확정했기 때문이에요. 일 위를 확정했기 때문에 굳이 주전 선수들 체력 낭비 그리고 부상당할 위험성이 크죠. 예, 인디애나 원정에서는 그래서 빼, 주전을 싹 다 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인디애나 일반승은 그냥 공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욕심나시는 분들은 마헨까지도 도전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디테일하게 해드리지 않아요. 조합, 강승부, 고배당 받아보, 백 배짜리 고배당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엄청 바쁜 사람인데 여러분들 위해서 시간 내서 하는 거예요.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전 아쉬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돈 벌려고 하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자, 멤피스랑 미네소타 경기인데 이건 멤피스 승 가시면 되겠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홈발. 예, 홈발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지금 멤피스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남아있는 그 경기들이 다 강팀들과의 경기들밖에 없어서 이 경기를 지면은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고 골수가 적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멤피스가 동기부여 측면에서 더 우위에 있다. 그리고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밀워키와의 경기에서 이십삼 점을 이기고 있다가 이십삼 점 차를 역전당했죠. 그러니까 팀, 팀원들끼리 라커룸에서 불화도 생겼고 약간의 몸싸움도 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팀, 팀이 완전 망가진 상태. 그 멤피스가 홈발로 충분히 이겨줄 수 있다. 평상시라면 미네소타 승을 가야겠지만 그냥 멤피스 홈이고 동기부여도 더 우위에 있고 또 미네소타가 팀원 간의 불화가 있는 것이 확인됐기 때문에 이건 멤피스 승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댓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면 하루에 몇, 최소 몇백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함께 수익 인증, 예, 탑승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